거기도 눈 겁나게 왔지?
어.
야, 뭐네.
어? 사상 초유야. 전주가 그렇게 많이 오고.
참아라. <laughs> 눈이 이렇게 쌓여버렸다.
여기 50대 중반.
<laughs>
와, 이 안에 뭐 있어?
없어, 아무것도.
눈 여기다 퍼다 담았어?
아니요, 내가 왜 담아.
<laughs> 이렇게 많이 쌓였다고?
그래요. 봐봐. 야, 두께 봐봐. <laughs> 눈 봐.
아니, 왜 눈을 담아갖고 다녀?
잠시, 아니, 이것도 거시기요. 좀 달려갖고 그나마 날아간 거요.
이거 아니, 버리지 말고 부산으로 가자.
어. <laughs>
부산 가서 안 바가지 팔자, 팔아. 어?
야, 가다가 다 녹고 다.
눈 없는 데로 가자. 아, 날 추워서 안 녹아. 아니, 누가 보면 눈 담아놓은 줄 알겠어.
손잡이 빠져버렸다.
역시. <laughs>
야, 너무 많았어, 이게.
우와.
아따, 다른다.
야, 이 노가다 삽질. 오랜만에 하네.
야, 이게 놓아, 이게 높게. 열어가지고. 땀나냐?
어?
땀나?
아니, 뭐 땀이나. 아니, <laughs> 눈을 팔러 가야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나 고립돼가지고, 명절 때 고립돼가지고, 그, 뭐야, 눈 싹 치고 그랬잖아.
응. 응. 근데 나한테 술 먹으러 오라고 그래, 여기를? <laughs> 거기 떼놓고. 야.
오늘은 눈이 왔잖아.
어.
또 하얀 눈을 보면서 내가 맛있게 먹게 비싼 걸 준비했잖냐.
그래, 나 여기 못 올 뻔했어. 오다가 <laughs> 차 미끄러가지고.
그래요? 내가 온 기념으로 맛있는 거 해줄게. 예?
아,
엄청, 엄청 비싼 거요. 전이야.
아, 돼지고기 아니야?
한우, 한우. 한우, 한우.
아, 빛깔 봐. 미쳤네. 미쳤어.
죽이지?
야, 왜 한우를 사와고 없어?
너 눈 쳤다고.
아, 씨.
또 이거 또 거기다가 요 라면이랑 함께 먹자. 점보라면.
아, 이거, 이 8인분짜리?
야, 이거랑 해갖고 한번 맛있게 한번 먹자.
극과 극이네, 이거.
<laughs> 야, 너 참 소주 갖고 와. 요거, 요거, 요거.
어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자연냉장고네? 얼었다. 하얀데? 안 얼었네. 다행이네. 이야.
끝내주지?
어.
자연 냉장고.
야, 마블링 봐, 이거.
감동을 하는구만, 감동을 해. 가위로 썰어봐. 안 나온다. 물 부순다.
이건 조금 닫아놔야지. 불을 좀 줄일까? 네가 좋아하는 거 반절, 내가 좋아하는 거 반절?
응.
너무 안 익으면 잘 안 잘리지.
유튜브를 뭐 하려고.
젓가락 줘봐. 한번 뭐 익었는가 보자.
너는 라면을 먹어라. 나는 고기를 먹어보겠다. 야, 육즙이 팡팡 터지네.
어디? 한번 먹어볼까? 여기다 뿌렸냐? 소금?
이것도 뿌렸지. 좋아, 좋아.
진짜 시원하다.
됐어, 됐어.
아따, 차다.
얼었어, 바깥은.
아, 자. 아, 차다, 차.
그니까.
야, 이제 익었어, 이제 이거.
라면?
라면 주지 마?
아, 먹어야지.
많이 주면 뭐라 하는 게 적게만 줘야지. 소고기 먹는다고. 응. 이거 얼마 돼도 않구만. 응.
4인분.
맛있다. 고기랑 라면이랑 얹어서 파김치랑 먹은 게 맛있네. 예. 소고기 한 점 얹이고. 고기 썰어봐. 다 익었어?
아니? 딱 좋아.
야, 다 익었다. 완전히 익었다.
<laughs> 네가 좋아하는 거야? 다 익으면 퍽퍽해. 나는 이거 크게 2점.
이걸 한꺼번에 몰아 넣어버린다고?
어. 소주 불러.
아깝냐?
아니.
천천히 따라.
천천히 짜.
<laughs>
꽉꽉, 꽉꽉 누르자지.
자, 아.
짠. 한 점. 천이의 한 점입니다. 이거 천이의 한 점. <laughs> 천이의 한 점. 꽉 차니까 더 좋네.
<laughs> 야, 꽉 차니까 좋아?
바로, 근데 바로 녹아.
나도 두 점. 이렇게? 이렇게? 와, 기분이 좋다, 야.
왜?
꽉 차가지고.
꽉 차게 먹어야 돼. 나 소주.
응.
면이 불었어. <laughs> 응? 면이 불었다고.
안 불었어.
국물하고 이거 줘봐. 국물을 어떻게 먹을 거야? 그거 줘봐. 면 줘봐. 면 줘봐. 그거 퍼줘.
돼, 가.
뭐야. <laughs> 꽉 펴. 아, 됐어.
멀국 좀 줄까?
국물 좀 줘야 돼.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우와.
이건 이렇게 먹으면 햄라면이 아니고 또 한우라면.
소고기라면, 한우라면.
소고기라고 하지 마. 한우라면.
<laughs> 야, 오늘 기분이 좋은갑다.
<laughs> 야, 소고기 라면하고 한우 라면하고 같은 말 아니지?
틀려.
한우 라면.
한우라면?
<laughs>
김치랑 먹어, 같이. 안 느끼해. 천이야, 요새 한우 못 먹었어? <laughs> 한우라면, 한우라면 하게. 아, 두 점씩. 응?
한 6개월 만에 처음 먹는 것 같아. 한 1년 만인가?
흐른다. 이제 다 줄게. 응?
그러지 마. 부담스러워.
이거 하우스 이럴 거 많이, 많이 있는데.
아, 그것 때문에. 싫어, 싫어. 아, 눈이 이렇게 많이 왔는데도 안 춥네, 날씨가.
응.
이걸. 천이의 한 점. <laughs> 두 점 되려고 온다. <laughs>
와, 다 잘 먹네. <laughs> 한 잔 더 줘?
마지막 잔.
못타, 못타. <laughs> 못타, 못타, 못타.
못다. 찌끄려.
그래. 야, 네가 큰 걸로 먹어버린 게 내가 두 개씩 못 들어가.
더 맛있지?
이게 더 훨씬 낫네. 이거다가,
고기는 꽉 차게 먹으면 더 맛있어.
이게 와사비가 이게 괜찮네? 이거? 이렇게 먹는 게?
맛나다.
<laughs> 얼굴이 폈어, 오늘은. 어? 그 눈 잠깐 지우고.
주름살도 펴진 것 같아.
<laughs> 야, 이곳은 눈이 엄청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날이 추워갖고 이게 잘 안 녹지, 보니까.
지금 한 달이 넘게 여기 눈밖에 안 보여.
지금 저희 영상에는 눈만 봤지 지금까지.
<laughs>
<laughs> 오늘은 또 더 많습니다. 저 오늘 이렇게 친구하고 <laughs> 한우라고 해야 되지 이제.
한우.
한우, 예. 한우를 한번 이렇게 구워서 먹어봤는데, 아, 뒤편 설원도 이렇게 보이고 여러분들한테 또 힐링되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서 한번 눈을 보여드리면서 한번 소고기를 한번 구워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얘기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덥다, 더워.
야, 우리 또 한 잔씩만 더 하자.
그럴까? 아, 남았어?
응. 아, 저거 많이 있어.
고기 한 점 그럼 남겨놨지. 한 번 세 개 안 먹고.
이거 스팸 먹어, 이제. <laughs> <laughs> 그게 다요.
술 이게 남은 거야?
<laughs>